에세.
초장부터 반말하며 들어오는 진상 아저씨.
대나무 그려진 거.
이거요?
2mm 이거 말고 0.5mm. 아이, 이발 진짜. 이거 말고 다른 그림. 한 갑 더.
두 갑에 9,000원인데요.
이발 돈이. 이게 요즘 애들 사랑한다 할 때 하트라며. 안 웃기냐? 저 카스 일병이랑 오다리는 밖으로. 어?
편의점을 술집이라고 생각하는 듯 싶다.
야, 저기 오다리 말고 빠다구이도 있냐?
가져다 드릴 수 없고요. 먼저 계산하셔야 된다고요.
이거 이발 우리가 무슨.
아저씨의 친구가 대신 사과하며 상황을 중재한다.
오늘 왜 그러나 몰라. 아, 미안합니다. 일하는 현장 소장한테 하루 종일 욕먹어서 그래야. 우리 집 자식도 밖에서 일해 고생하고 있겠다 싶어가지고 딱 먹고 갈란게. 네. 50원 여기 있습니다.
야, 이병 줘.
아저씨, 이거 잘 피시면 안 돼요.
끝까지 진상을 부리는 아저씨.
담배는 뭐요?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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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진짜. 아, 스펙타클하다 진짜.